안녕하세요. 저는 22학년도 편입을 준비했고 경희대, 건국대, 국민대, 단국대, 명지대, 가천대 총 이렇게 6군데를 합격을 했고요. 그래서 지금 현재 경희대학교 생체의공학과 4학년에 다니고 있는 곽규리라고 합니다. 네, 저는 학점은행제로 학사 편입을 준비를 했고 총 2년 동안 준비를 해서 4년제 컴공학사를 땄습니다. 제가 이제 현역과 재수해서 수능을 총 2년을 준비했었는데 그때 이제 제대로 된 과나 목표 이런 게 없는 상태에서 준비를 했다 보니까 결과가 만족할 만큼 나오질 않았어요. 그래서 이제 다른 방법을 찾는 도중에 아는 분이 편입을 통해서 다시 학교를 새로 지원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듣게 됐고, 그래서 이제 학사 편입을 준비를 하게 됐던 것 같아요. 제가 원래 가고 싶었던 학교는 중앙대였어요. 지금 학교랑 그렇게 큰 차이는 없다고 생각은 하지만 어쨌건 제가 수학에 좀 더 자신이 있었던지라 수학만 보는 학교 중에 가장 높이 쓸 수 있는 학교가 중앙대였어서 거기를 최종 목표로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. 저는 총 2년 동안 편입 준비를 했었는데, 첫 번째 때는 너무 여러 시행착오가 많은 상태에서 준비를 했던 거라서 두 번째 준비할 때는 좀 체계적으로 준비를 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공식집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과목별 나만의 오답 노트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준비를 해서 공부를 했었고, 저만의 공부 노하우라고 한다면 좀 백지 노트를 써서 공부한 내용을 백지에 쓸 수 있을 만큼 계속해서 다 100% 쓸 수 있을 때까지 반복해서 쓰는 그런 공부법이 저의 편입 노하우가 아니었나 싶어요. 아무래도 편입 준비를 2년을 했다 보니까 재수를 했을 때 심적으로 제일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두 번째니까 다른 사람들보다 좀 더 잘해야 될 것 같고 성적이 조금만 떨어져도 첫 번째처럼 그 안 좋은 결과가 나올 것 같기도 했고 그런 성적들을 매달 확인하는 순간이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.
저는 슬럼프가 오는 게 이제 체력적인 면이랑 정신적인 면 두 군데가 다 부족하게 됐을 때 나타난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가장 먼저 생각을 했던 게 운동을 해서 체력을 키우자. 그래서 체력을 먼저 건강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부족해진 정신을 좀 메꾸자. 이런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학원 올 때, 집 갈 때 자전거 타고 또 이제 집에서 따로 1시간씩 운동하면서 체력을 키웠었고요. 그리고 이제 공부를 하다가 잘 안 될 때마다, 그러니까 슬럼프가 올 때마다 이제 이 기간이 끝나고 나서 내가 학교를 갔을 때 어떻게 공부를 하고 어떻게 그 학교 생활을 즐기고 그 다음 목표를 준비를 하는지, 그러니까 그때의 미래 모습을 좀 많이 상상을 하면서 좀 위안을 얻었었던 것 같아요. 편입 준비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했던 게 아무래도 공부 시간이랑 흔들리지 않는 멘탈, 이 두 가지였던 것 같아요. 지금 공부 시간이 그러니까 앉는 거에 비례하지 않는다고 하지만 필수적으로 확보해야 되는 시간이 있다 보니까 하루에 낼 수 있는 최대한의 시간을 공부할 때 쓰려고 밥 먹는 시간도 아끼고 뭐 잠자는 시간도 조금씩 아끼고 해서 하루에 순 공부 시간을 한 8시간, 9시간 이상씩 가져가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매달 뭐 학원에서 시험을 보거나 뭐 모의고사 같은 거 볼 때 성적이 떨어지면 멘탈이 흔들릴 수밖에 없게 되거든요. 근데 이제 그때 멘탈을 흔들리고 그 못 본 시험에 집착을 하게 되면 그 다음으로 좀 나아갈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이 시험은 단순히 점수에 불과하고 내가 어디가 부족한지 파악하는 용도로만 생각을 하면 된다. 이런 마음가짐으로 계속 스스로를 다잡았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워낙 사람 만나는 것도 좋아하고 수다 떨면서 스트레스 풀고 좀 요런 타입이다 보니까 공부하면서 제일 스트레스 받고 힘들고 막 지칠 때 생각나는 사람이 친구들이더라고요. 근데 아무래도 편입 공부하고 있고 친구들은 학교 다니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같이 있고 시간을 보낼 때 친구들이 제 눈치를 보면서 좀 불편해하고 걱정하고 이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잘 만나지를 못했어요. 그래서 혼자 스트레스가 쌓일 때마다 시간을 보내고 이러면서 친구들이 제일 생각이 났었던 것 같아요.
공부하면서 가장 도움이 됐었던 건 아무래도 담당 교수님의 교재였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영어보다 수학 공부에 좀 더 열중을 했었는데 수학을 그 자체 교재를 썼었거든요. 근데 이제 그 교재를 한 권당 진짜 지금은 몇 번을 풀었는지 생각도 안 날 정도로 정말 많이 풀었었어요. 막 추워지기 시작할 시험이 다가올 때쯤엔 하루에 막 400문제 이상씩 풀어보면서 계속해서 내가 이 답을 기억이 날 수 있을 때까지 풀어보자 라는 마음으로 몇 회독을 이렇게 반복을 했었는데 그 문제풀이 방법이 가장 도움이 됐었던 것 같아요. 제가 학교를 다닌 지 거의 한 2년 정도가 됐는데 아직까지 편입생이라고 차별을 받았던 기억은 없었던 것 같아요. 이제 다만 남들보다 늦게 그 과에 들어갔다 보니까 초반에 조금 겉도는 게 있었는데 그래서 오히려 뭐 MT라든지 뭐 축제, 뭐 과 주점이라든지 이제 과 생활을 할 수 있을 만한 장소들은 다 참여를 했었던 것 같아요. 이제 그 재학생들도 제가 아직 낯서니까 좀 거리를 뒀었던 것뿐이지 그 기간이 좀 지나고 나면 오히려 서로 공부할 때 족보도 좀 주고받고 그 다음 과를 졸업하고 나서 그 미래에 대한 부분도 재학생들을 통해서 도움을 받고 이러다 보니까 오히려 지금은 재학생들이랑 다름없이 과에 잘 적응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초반에 이제 편입생 분들이 좀 더 다가가는 노력만 할 수 있다면 그 이후에는 뭐 차별 이런 걱정 없이 학교 생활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저 같은 경우는 비동일계인 과에 편입을 하게 된 케이스였는데 바로 3학년 전공 수업을 듣기 좀 힘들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2학년, 1학년 이제 전공 기초랑 전공 필수 과목들 먼저 선수강하고 졸업은 조금 천천히 차근차근 준비하자라는 생각으로 1, 2, 3학년 수업을 같이 병행해서 들었거든요. 그랬을 때 3학년 수업이 조금이라도 더 이해가 되기는 했어서 좀 기간을 여유롭게 두고 1, 2학년 과목부터 차근차근히 공부를 하겠다는 마음으로 시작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편입을 준비하는 분들에게 꼭 하고 싶은 말은 절대 끝까지 포기하지 마라 라는 말을 좀 해주고 싶어요. 왜냐하면 편입을 준비하면서 정말 우여곡절이 많은 저로서는 이제 포기를 하지 않는 것만큼 중요한 건 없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
성적이 좀 잘 안 나올 수도 있고 편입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흔들리는 요소가 많이 생길 수도 있기는 한데 아무래도 수능이나 이런 다른 방법들에 비해서 기회도 좀 더 많고 공부를 할 것도 좀 더 적다 보니까 내가 마지막까지 포기를 하지 않고 계속해서 공부를 이끌어 갈 수만 있으면 결과적으로 봤을 때 내가 어느 한 군데는 꼭 붙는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마지막에는 다들 웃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모두 화이팅 하시길 바래요. 제가 이런 식으로 합격생 인터뷰나 이렇게 카메라를 마주보고 있을 일들이 몇 번 있었는데 항상 처음 시작하는 순간에는 머리가 하얘지고 좀 긴장이 많이 됐었던 것 같아요. 편입 공부를 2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준비하면서 이제 저도 그 전 합격생들 영상도 보고 거기서 공부 팁도 얻고 위안도 얻고 이런 식으로 좀 시간을 많이 보냈었던 것 같은데 지금 제가 그 입장이 돼서 그 다음 준비하는 분들한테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게 좀 실감이 잘 안 나기도 해요. 그래서 일단 편입 준비를 하는 분들한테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싶고 저처럼 좋은 결과를 얻고 지금 이 자리에 다시 앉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런 마음으로 인터뷰를 진행을 했습니다.